친구들 안녕! 우리 처음 만났으니까 다시 한번 인사해볼까? 안녕! 나는 책 읽어주는 웬다라고 해. 우리 친구들을 만나기 위해 이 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 친구들을 위해 아주 재밌는 이야기를 많이 준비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길 바래. 친구들을 위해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바로바로 아기돼지 삼형제! 빠바바밤! 자, 그럼 시작해볼까? Let's go! 아기돼지 삼형제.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아기돼지 삼형제와 엄마가 살고 있었어요. 대충대충 하는 첫째, 빨리빨리 하는 둘째, 꼼꼼한 셋째가 살고 있었어요. 행복하게 살고 있었던 어느 날, 엄마 돼지는 큰 결심을 하였어요. 그날 아침 엄마는 아이들을 불러 모았어요. 얘들아, 이리 모여보렴. 엄마가 해줄 말이 있단다. 아, 엄마, 나 지금 게임 중인데요. 왜 불러요?
엄마, 빨리빨리 얘기해요. 나 지금 빨리 먹고 있어요.
엄마, 무슨 일이신가요? 지금부터 엄마가 하는 말 잘 듣거라. 이제부터 너희들은 따로 나가 집을 짓고 살도록 하거라. 혼자 할 수 있는 힘을 기르도록 하거라. 그럼 난 이만!
그럼 네? 엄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집을 지으라니요. 너무 귀찮은데. 아, 엄마, 하기 싫어요. 아, 그냥 여기서 살면 안 돼요. 아, 움직이는 거 너무너무 싫단 말이에요.
형아들, 엄마가 무슨 깊은 뜻이 있으실 거야. 우리 그러지 말고 열심히 일해서 집을 짓자. 셋째는 토닥토닥 형아들을 다독였어요.
아, 하기 싫은 걸.
하기 싫. 형아들, 하지만 집 없이 그냥 밖에서 잤다간 무서운 늑대들한테 잡아먹히고 말 거야. 뭐? 늑대?
아, 집 짓는 건 싫은데 늑대는 너무너무 무섭잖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떻게 하면 늑대한테 안 잡아먹힐 수 있을까?
아주 간단해. 아주 튼튼하고 안전한 집을 짓는 거야.
아, 귀찮은데.
아, 귀찮은데.
아, 더워. 아, 이렇게 더운데 무슨 집을 지으라는 거야. 아, 대충대충 지을 수 있는 방법 없을까? 아, 그래! 지푸라기! 그래, 지푸라기로 대충 짓는 거야. 아, 근데 지푸라기가 어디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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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어, 저기도 있는 것 같은데. 와, 많다. 많네. 많으니까 저걸로 대충, 대충, 아주 대충 지을 수 있겠어. 대충 대충 지어서 게임을 많이 하는 거야. <laughs> 자, 이걸로 대충 대충 지어서 뿅뿅뿅 만들면 되겠어. <laughs> 이야, 이거 만들기 쉽잖아. 하하하, 역시 대충대충이 최고야, 최고. 후후, 이히, 예.
첫째 돼지는 지푸라기로 대충대충 집을 지었어요.
아, 빨리빨리 멀어지지. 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 빨리빨리 집 짓고 빨리빨리 밥 먹고 싶은데. 아, 빨리빨리 빨리빨리 짓고 과자 먹고 싶은데 멀어지지 멀어지지. 아, 그래. 나무로 짓는 거야, 나무. 그래, 나무가 딱이겠다, 나무. 나무, 나무가 어디 있지? 아, 나무 저기 있구만. 나무, 나무야. 나무야. 어, 나무. 아, 나무 여기 있잖아, 나무. <laughs> 나무로 그냥 빨리빨리 만들어야지. 만들어져 있는 걸로 빨리빨리 만들면 되지 뭐. 휘, 뿅. 아무렇게나 빨리빨리 뿅. <laughs>
둘째 돼지는 나무로 빨리빨리 집을 지었어요.
헤헤헤헤. 나무집 완성! 역시 빨리 만드는 게 최고야.
어, 둘째 빠른데. 빠르다 빨라.
그치? 빨리 만들었지. 맞아. 난 진짜 빠른 게 최고야.
아, 쟤 좀 봐, 둘째야.
아직 반도 못했네. 그러지 말고 우리랑 빨리빨리 놀자. 그냥 빨리빨리 하고 빨리빨리.
그래, 대충대충 해. 대충대충.
영차, 영.
형아 돼지들은 막내 돼지를 놀렸어요. 벽돌? <laughs> 벽돌 바보처럼 벽돌로 느리게 집을 짓다니. <laughs> 형아들, 나는 오래 걸려도 벽돌집을 지을 거야. 그래야 무서운 늑대도 우리 집에 못 들어오지.
영차, 영차. 난 꼭 멋지고 튼튼한 벽돌집을 지을 거야. 영차, 영차.
막내 돼지는 오래 걸리지만 꼼꼼히 열심히 벽돌집을 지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우! 하! 나는 늑대. 아, 근데 너무 배고파. 아, 배고파서 살 수가 없네. 아, 여기 채소밭이잖아. 아, 뭐 먹을 게 없나. 버섯, 버섯, 버섯밖에 없잖아. 아, 캉캉, 캉캉. 어? 이게 무슨 냄새야? 돼지 냄새잖아. 그럼 돼지한테 가볼까? 슝, 슝, 슝슝.
아우, 아우, 아우. 아, 어디서 늑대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아니겠지.
아니긴 뭐가 아니야. 여기 있지, 늑대. <laughs> 돼지가 여기 있구만. <laughs> 이것도 집이라고 지은 건가? <laughs> 후 불면 날아가겠군. 후.
어, 어, 안 돼요, 늑대 아저씨. 어, 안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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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시 한번 후.
헤헤헤헤. 오늘 저녁은 돼지고기겠구만.
너무너무 가벼웠던 지푸라기는 늑대의 입김에 슉 하고 날아가 버렸어요. 첫째 돼지야, 어서 도망가. 첫째 돼지는 서둘러 둘째 돼지에게 뛰어갔어요. 어서 도망가, 둘째 돼지에게로. 늑대는 서둘러 첫째 돼지를 쫓아갔어요.
헤헤. 빨리빨리 만드는 나무집이 최고야, 최고. 예. 헤헤헤. 빨리빨리가 최고야, 최고. 하하.
둘째야, 둘째야. 아, <laughs> 늑대가 쫓아오고 있어. 쫓아오고 있어. <laughs> 도와줘.
뭐? 빨리 숨어. 숨으라고 숨어.
<laughs> 고마워, 고마워. <laughs> 으, 으, 너무 무서워.
으, 진짜 늑대야?
하하하하, 여기 있었구만. 하하하하하. 두 마리나 있다니 횡재로구만. 아까 지푸라기 집보다는 튼튼하지만 내가 부술 수 있겠어. 후, 호호. 바람으로 안 되면 밀어버리면 되지. 에이, 으짜! 호호, 안 된다 이거지. 다시 한번. 으짜! 어, 다시 한번. 으짜!
나무집이 무너지다니. <laughs> 나무집.
하하하하. 오늘은 무슨 요리를 어떻게 해 먹을까나. 하하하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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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아, 막내야, 도망가자, 도망가자. 첫째 돼지와 둘째 돼지는 막내 돼지 집으로 뛰어갔어요. 역시 튼튼하니까 너무 집이 좋은걸. <laughs> 막내야, 막내야, 우리 좀 도와줘, 살려줘.
막내야, 나 좀 살려줘. 나 좀 살려줘.
아니, 형아들, 무슨 일이야?
늑대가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해. 우리 좀 도와줘.
뭐? 어서 여기로 숨어. 어, 고마워.
고마워.
어디로 갔나 어디로 갔나 돼지 두 마리 돼지 두 마리. 어? 뭐야? 돼지가 세 마리잖아! 하하하하! 완전 횡재 횡재구만! 내가 다 잡아먹어주마!
뭐라고요? 제 집은 벽돌집이라 엄청 튼튼해서 절대 무너지지 않을 거예요.
아닐 거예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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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그렇다면 내 실력을 보여주지. 으아, 후. 어, 왜 꿈쩍도 안 하지? 그, 그, 그렇다면 다른 걸 보여주지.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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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렇다면, 아, 그, 그래, 그 방법이 있었지. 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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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늑대는 지붕으로 올라가 굴뚝으로 들어갔어요.
헤헤, 이 굴뚝으로 들어가면 된다는 말씀이시지. 이 굴뚝으로 이렇게, 어, 어, 이, 이, 불, 불, 불은 뭐지? 어, 어, 뜨거운 것 같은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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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 뜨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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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뜨겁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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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엉덩이 너무 뜨거워. 아, 아, 도망가자. 아, 살려주세요. 아, 아, 늑대 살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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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를 물리쳤다!
어, 막내야. 벽돌로 집을 지어서 바보 같다고 한 거 사과할게. 정말 미안해.
아니에요. 형님들 언제나 부지런히 그리고 꾸준히 조금씩 노력하다 보면 세상 어떤 일도 해낼 수 있어요. 형님들, 그럼 저희 집에서 우리 다 같이 행복하게 살아요.
정말, <laughs> 정말 고마워, 막내야. <laughs>
아, 고마워. <laughs> 고맙다. <laughs> 이렇게 아기돼지 삼형제는 벽돌집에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어때? 웬다가 들려준 이야기 재밌었어? 우리 친구들도 막내돼지처럼 조금씩 매일 노력하다 보면 원하는 일 꼭 이룰 수 있을 거야. 어렵고 힘들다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노력하기로 웬다랑 약속! 도장 쾅! <laughs> 우리 친구들 아쉽지만 이만 헤어져야 할 시간이야. 웬다가 다음에는 더 재밌는 이야기 꼭 들려주도록 노력할게. 우리 친구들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 안녕!